기인 같은 느낌이었죠. 근데 어느 시선은 저를 신기하다는 느낌으로 보기도 하고, 그거 하면 밥이 생겨요, 떡이 생겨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, 진짜 할머니들 표현 단순해. 뭐 먹고 사세요? 이렇게 하는 사람이 안쓰럽게 생각하는 거잖아요. 그런 시선 되게 많았죠. 그냥 제가 좋아서 해요 그러고 말죠. 하트를 날리겠습니다. 다 보이긴 보였나요? <laughs> 저는 세상에서 제일 많은 실패를 하는 사람이에요. 제가 하는 이 실패는 누구도 해보지 않은 실패를 제가 먼저 하죠. 저는 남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는 절대 중심을 잡는 중심잡기 예술가 변남석입니다. 그때 모든 일을 제가 해야 되잖아요. 우리 아이들 돌봐야 되고 막 일도 해야 되고 부모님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챙겼어야 되고, 그 일이 끝나야 비로소 제가 이제 하루 생활을 시작하게 되는데, 이런 일들이 다음날 끝나지 않잖아요. 일주일 있다 끝나는 것도 아니고 일 년 있다 끝나는 것도 아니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 매일매일 매일 계속된 거죠. 그래서 그 당시에는 좀 보면 아, 인생이라는 게 이런 것인가 많이 힘들어했던 부분이 있었죠. 춘천에 등선폭포가 있어요. 우연하게 이제 차를 대고 올라가서 얼마 안 됐는데 거기에 계곡물에 물을 담그고 있다가 돌을 그냥 장난삼아 이렇게 올렸는데 큰 돌을 밀어 세우고 작은 돌을 올렸어요. 어, 그냥 재밌어서 사진을 찍어서 제가 이제 집에 와서 좀 크게 봤죠, 사진을. 어, 깜짝 놀랐어요. 거기는 망부석, 누군가를 기다리는 여인이 있었어요. 그래서 잠을 못 잤어요. 누가 그 돌을 가져갈까 봐, 아니면 없어질까 봐. 다음날 날이 새자마자 다시 그곳에 가서 그 여인을 만나요.
제가 이제 돌을 쌓고 막 이러고 다니고 이제 어떤 경우는 가끔가다 테레비도 나오거든요. 그러면 그거 보면서 이제 걱정을 하시죠. 그거 하면 밥이 생기니 떡이 생기니. 그 물가에서 저를 걱정하는 그 할머니 같이 돌의 중심을 잡지 말고 돈의 중심을 잡아라 이러면서 안타깝게 생각을 했죠. 그리고 어머님이 이제 돌아가셨고 아버님 같은 경우는 말을 안 하시는 분이지만 이제 응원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서울시를 상징할 만한 그 건물을 주제로 남산 한옥마을 상암 축구 경기장 찜질방, 찜질방 안에 있는 어떤 물건을 세우기도 하고 그 영상을 찍었죠. 그 영상을 두바이 왕자가 보고 너가 하는 그 영상을 봤는데 넌 특별하다. 막 오토바이도 세우고 막 이렇게 보니까 넌 특별하니까 내 시설 되게 좋아. 그냥 내 시설에서 너 놀다 가라. 이거였어요. 진짜예요. 놀다 가라. 두바이라는데, 근데 왕자 초청이라는데 그냥 가보자. 그냥 여행 삼아 가자. 그래서 이제 오케이를 했어요. 그 처음에 제 공연이 두바이 공연이었어요. 서울로 돌아오기 바로 이틀 전에 왕자의 명에 의해서 측근이 세계에서 제일 좋은 무대가 있는데 거기서 공연을 하지 않겠느냐. 그래서 거기 어디냐 하니까 두바이 몰이래요. 네가 원하는 거, 몰 안에 있는 거 뭐든지 사용할 수 있다. 그래서 되도록이면 국산 엘지 드럼 세탁기, 삼성 노트북 뭐 이런 걸 찾았어요. 중심 잡기를 하게 되는데 아무튼 특별한 경험을 하고 왔죠. 저는 이제 특별하게 그런 그림을 그리지는 않아요. 제가 갑자기 이제 날씨가 너무 좋아요. 구름도 너무 좋고. 그러면 제가 뭘 보냐면 바다에 가고 싶다. 그러면 이제 밀물 썰물 시간대를 봐요. 그리고 이제 바람이 많이 부나, 또 구름이 얼마나 많나, 이런 거 따져서 어디에서 할까, 이게 점점 좁혀지는 거예요. 그래서 점점 좁혀서 가서 현장에서 어느 좋은 위치를 봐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아, 요쯤에 적당하겠다 싶으면 거기에 제가 이제 장비를 다 깔아놓고 그 주에 있는 돌들을 찾기 시작하는 거죠. 찾는 작업이 제일 어려워요. 적당한 돌을 찾아야 되니까. 그래서 찾으면 작은 놈은 그냥 들고 쉬운데 큰 놈은 막 굴리고 들고 막 이러고 해서 저 사람이 뭐 하나 할 정도로 미친 듯이 갯바위 위에 뛰어다니다가 그러고 나서 이제 돌 작업을 해서 흐뭇한 결과를 만들죠. 특별한 결과를 만들어야겠다 생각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. 지금도. 지금 누군가 무슨 작업하세요? 그러면 저, 나 놀아요 이렇게 표현하거든요. 근데 이 놀이라는 것은 틀 속에 있지 않아요. 그냥 막 놀다 보면 예상하지 못한 놀이가 만들어지고 예상하지 못한 실패를 만나고 또 얘를 극복하다 보면 이제 생각이 쫓아와요. 어, 이거 이렇게 하면 더 잘 되겠다. 그러니까 저는 생각하고 행동하는 게 아니라 행동하면서 생각이 쫓아오는 행동을 계속 하다 보니까 제가 남들하고 굉장히 다른 결과를 계속 만들게 되는 것 같아요.
자, 이제 이 서울신문 독자들한테 제가 하트를 날려드리겠습니다. 하트를. 하트를 날리겠습니다. 다 보이긴 보였나요? <laughs> 근데 이렇게 떨어져야지만이 사람들이 어 저거 붙인 거 아니구나 어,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? 중심 잡기를 하기 위해선 되게 조건이 나쁜 사람이에요. 왜냐하면 나는 성격상으로 급하고 산만하고 또 거기다가 더 최악은 뭐냐면 제가 손을 떨어요. 손을 떨어요. 의식을 안 했을 땐 전혀 모를 때도 있지만 어떤 경우는 방송에서 막 손 떠는 게 제가 느껴져요. 어, 내가 병을 세워야 되는데 손 떠는데 어떻게 하냐고요. 그래서 이 망했다 이런 생각도 잠깐 잠깐 하는데 그럴 때도 제가 결과를 만들거든요. 그러니까 사람들은 좋은 조건에서만 결과를 만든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. 오히려 더 나쁜 조건에서 뭔가를 더 이뤄버리면 훨씬 더 센 사람이잖아요. 그래서 조건이 나쁘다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결과를 내고 싶다. 내가 할 수 있다는 어떤 긍정, 확신 이런 게 있으면 세우게 되는데 이게 안 되면 어, 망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조급한 마음이 생길 때도 있거든요. 그럴 때 보면 제 몸에서 나타나요. 오, 이건 진짜 난 안 되겠다. 계속해서 부정이 왔을 때는 하기 너무 힘들어요. 근데 이제 아니 내가 이거 망치면 어때? 이거 망해도 나 상관없어. 더 좋은 걸로 내가 만회할 수도 있어. 아니면 지금 내가 실패해도 그래 실패하면 어때? 내가 그 바로 다음에 더 센 걸 보여주면 되잖아. 이런 식으로 해서 저를 갖다가 긍정의 마음을 자꾸 바꾸려고 하기 때문에 제가 마음의 중심이 잡히지 않으면 진짜 결과를 작은 것도 이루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.